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유중앙교회 이경로 목사입니다. 예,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실시간 예배 PC로 송출하는 분들 중에 특별히 교회에서 OBS라는 프로그램이나 이런 스트리밍 사운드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송출하는 분들이 계속해서 문의하는 내용 중에 우리 교회 소리가 작다, 그 내용에 대해서 오늘 해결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 예배 소리를 제대로 키워서 보낼까 하는 내용입니다. 예, 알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 팁, 정말 <laughs> 간단해서요. 저한테 듣고도 원래 아는 척 하셔도 돼요. 저도 이거 알아내는데 엄청 힘들었는데요. <laughs> 다 쉽게 넘어갑니다. 자, 저는 장유중앙교회 이경로 목사고요. 여러분들 저도 원래 이제 방송계에 잠깐 있었을 뿐이지 특별히 뭐 연구를 코로나 때문에 했을 뿐이지 여러분하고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좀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그러한 내용, 실시간 예배 중에 OBS라는 프로그램이나 스트리밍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할 때 소리가 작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부분을 좀 해결해 보고자 여러분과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laughs> 시간 가지기 원합니다. 제가 버릇이 돼가지고 <laughs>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이게 여러분 좀 어지러운 화면이죠. 이게 OBS의 화면인데, 제 OBS 화면인데, 이렇게 보면 여러분 설정에서 먼저 이거는 해놓은 상태라고 제가 보고 오늘은 말할 겁니다. 다음에 OBS에 대해서 좀 자세한 내용을 또 하려고 하거든요. 네, 그런데 이 부분을 급하게 지금 필요라는 교회들이 많더라고요. 자, 설정에 들어가서 오디오 들어가서, 보이시죠? 오디오 들어가서 데스크탑 오디오는 이제 PC에서 나는 소리를 얘기를 하고요. 저 믹서기를 통해 가지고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통해 가지고 들어가는 소리, 우리가 그동안 계속 얘기했던 그거는 마이크 보조 오디오에다가 설정을 해줘야 돼요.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뭐냐에 따라 다른데 저는 좀 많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러 가지 돼 있는데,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면은 웹캠만 하더라도 거기에 마이크가 있어가지고요. 웹캠 마이크를 설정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있잖아요. 저는 이제 야마하의 AG06이라는 애를 쓰기 때문에 이 AG06, 네. 만약 예를 들면 스칼렛 같으면 스칼렛 여기 딱 뜹니다. 포커스라이트 딱 떠요. 그러면 그거 찍으시면 되고, 예. Voicemeeter라는 그 소프트웨어를 제가 쓰기도 하는데 그거는 다음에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런 상태로 확인을 눌러주셔야 소리가 들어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런데 소리 들어갔는데 희한하게 소리가 작더라는 거죠. 희한하게 소리가 작아.
이상하게 우리 교회 소리가 작아요. 왜 그러냐는 거지. 예, 그 이유를 제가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우리 교회 현장입니다. 우리 교회 현장은 믹서기를 통해서 마이크 소리, 키보드 소리 다 한꺼번에 받습니다. 그리고는 스피커로 해가지고 교회 본당에다가 바로 쏘아주는 게 아니고 한 단계를 거치죠. 그게 뭐냐면 앰프라는 겁니다. 앰프는 쉬운 말로 확장기예요. 소리를 확장시켜서 크게 해가지고 스피커로 본당에 뭐 1층에도 하고 2층에도 하고 쏴주는 거예요. 소리가 확장이 안 되면 그 공간을 다 메꿀 수 없는 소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확장기를 쓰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컴퓨터로 방송을 할 때는 그 앰프를 안 거치는 거예요. 그 확장기를. 그러니까 믹서기에 들어온 소리 정도 gain만 컴퓨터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했던 것보다 소리가 많이 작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확장되지 않은 소리를 듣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교회들이 실수를 합니다. 온라인으로 나가는 소리가 너무 작으니까 본당의 소리를 키워버려요. 그럼 어떻게 돼요? 본당 막 울리고 난리 나요. 하울링 생기죠. 예, 어쩔 수 없이 그래서 본당 소리를 내리면 온라인 소리 줄죠. 근데 사실 온라인 소리를 본당 소리를 키운다고 해도 어느 정도밖에 못 키우기 때문에 키우면 뭐 얼마나 커지는 것도 아니에요. 온라인 소리는 작아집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 때문에 전적으로 온라인 예배 드릴 때 스피커들을 막 꺼놓고 그냥 간단하게 이제 현장에 있는 분들만 들을 수 있는 정도로 하다 보니까 소리 조정하기가 좋아가지고 그때는 몰랐는데 온오프라인으로 다 하고 나니까 집에서 하는 사람이 소리 작다는 사람이 더 많아졌던 거죠. 예, 이유가 있죠. 바로 믹서 다음 앰프를 안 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그 앰프를 이 OBS라든지 이런 스트리밍 소프트웨어에서 걸어주는 거죠. 예, 필터라고 그럽니다. 예, 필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나 예를 들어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게 잘 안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이 부분에 오디오가 지금 왔다 갔다 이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빨간색까지 올라가면 좀 큰 거죠. 근데 사실은 그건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튜브에서 받는 소리는 이 소리가 아니고 여러분들이 지금 유튜브나 송출 매체들을 통해서 성도님들이 듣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 빨간 거는 사실은 빨간 불 들어오면서 반짝반짝 거리기 전까지는 상관없는데 뭐가 중요하냐? 여러분 말하는데 제가 말하는데 이 검정색 뭐 하나가 움직이죠. 요렇게 검정색 왔다 갔다 검정색, 예, 생지처럼 왔다 갔다 하죠. 얘가 중요한 겁니다. 얘가 어디 있어야지 9시 뉴스 정도의 볼륨이냐. 우리가 볼륨이 일정해야 다른 걸 보다가도 우리 걸 들을 때 똑같은 볼륨으로 듣죠. 아니면 우리 거를 높였다가 다른 방송 들으면 그 방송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놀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저는 좀 크게 했는데 지금 보시면 마이너스 20과 25 사이 있죠. 여기 노란색 밑에, 예, 노란색 밑에 있는 그 마이너스 20과 25 사이에 저 검정색 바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 밑으로 가면 소리가 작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요 오디오 믹서 칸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줍니다. 오른쪽 버튼. 오른쪽 버튼 눌러주면 필터 있습니다. 필터 밑에. 이랬지만 여러분들 창에는 이게 하나도 없어요. 예, 해보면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자, 이거를 제가 보시면 요 밑에 화면 한번 보실게요. 제가 마이크 소리 증폭이라는 애를 썼는데 이 마이크 소리 증폭이라는 애를 이렇게 눈을 딱 지우면 소리가 확 줄어버려요. 아까 그 소리가 여기까지 안 올라가잖아요. 안 올라가. 너무 힘들죠. 이 소리 이제 작아진 거예요. 여러분 작게 들릴 거예요. 네, 다시 이거를 마이크 소리 증폭을 켜면 이제 막 올라가는 거예요. 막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다른 것들은 여러분들은 아직 잘 모르시니까 필요 없고 마이크 소리 증폭이라는 애를 이제 설정을 해줍니다. 제가 이제 하는 법 가르쳐 드릴게요. 플러스 버튼을 눌러요. 그러면 여기 보면 증폭하는 거 있죠. 증폭, 증폭. 이 증폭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길 거예요. 증폭이. 여러분 제일 위에 있겠죠. 네. 자, 제가 지금 마이크 소리 증폭을 끄면 이제 제 소리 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줄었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얘를 올려줍니다. 이 증폭 조정하는 애를, 예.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런데 올려줄 때 그냥 무작정 올리지 마시고 요거를 보시는 거예요. 어느 정도 해야 아까 얘기했던 마이너스 25부터 20 사이 왔다 갔다 하느냐. 마이너스 25에서 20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소리. 그 정도 소리에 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있어요. 목사님이 설교할 때랑 찬양팀이 노래 부를 때랑 소리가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하느냐? 요거를, 예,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하나를 더 만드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하면 이제 목사님 설교 소리는 적당하게 들리게 됐어요. 자, 그런데 여기 하나 더 만들어 줘야 돼. 예, 찬양팀용으로. 네, 설정에 간 다음에 오디오에서 마이크 보조 2 같은 거 하나 만드는 거예요. 예, 그리고 어떻게 해요? 똑같은 거. 여러분 오디오 인터페이스, 라인 입력 뭐 이런 것들 찾아요. 저는 뭐라고요? 라인 2 AG06이라는 애예요. 이걸 적용합니다. 적용. 오케이. 그러면 자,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여기 하나 더 생겼죠. 마이크 보조. 자, 요거를 어떻게 하느냐. 목사님 설교할 때는 요거를 꺼. 요거 이렇게 하면 꺼져요. 꺼졌죠? 네, 이제 켜졌죠? 다시. 자, 그러면 이 위에 거를 찬양팀용으로 오른쪽 버튼 눌러서 이름 바꾸게요.
치는 거죠. 찬양팀 이렇게 하고요. 찬양팀 마이크 소리를 어떻게 하느냐? 필터를 눌러가지고 똑같이 여기다가 아무것도 지금 안 나왔죠? 여기다가 오른쪽 버튼 눌러도 되고 밑에 플러스 버튼 눌러도 되고, 저는 오른쪽 버튼 누릅니다. 오른쪽 추가 해가지고 어떻게? 증포, 증포. 그래야 찬양팀 소리가 막 한번 다 쳐보라 그러는 거죠. 뭐 이것저것 악기들 다 쳐보고 이렇게 쭉 올려가지고 어느 정도 하면 찬양팀용으로 하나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찬양팀 소리가 목사님 마이크 소리보다 이게 작아야 돼. 왜냐하면 찬양팀은 많은 사람이 부르니까 소리가 더 크게 올라갈 거예요. 혼자 할 때는. 이렇게 작아도. 그래서 찬양팀이 할 때는 요거를 딱 꺼주면 <laughs> 찬양팀 소리만 나겠죠. 반대로 목사님 설교할 때는 이거를 꺼주고 이렇게. 그거 하는 사이에 약간의 띡 소리가 있을 수 있는데 그래도 오디오의 질감은 훨씬 좋습니다. 네. 자, 제가 왜 오늘 이 부분을 강조를 하느냐? 정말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게 잘 되면요, 우리 교회 방송이 수준이 확 달라진다고 느낍니다. 아, 소리 잘 들려. 설교가 명확해. 찬양팀 소리도 좋아. 여러분, 조금만 신경 쓰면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여기까지는 한번 해봅시다. 다른 거는 제가 뭐 여러분들 어려우니까 말을 못 드리겠는데 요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 시간에는 그런 거 있잖아요. 스마트폰을 웹캠으로 쓰고 싶은데 사실은 이 스마트폰 웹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면 이 지금 바닥을 찍는 게 스마트폰으로 찍고 있는 거예요. 웹캠으로. OBS에서 받은 거야. <laughs> 이거 어떻게 하냐는 거지. 어떻게 스마트폰이 이제 일반 카메라처럼 사용이 될 수 있느냐. 그리고 되는 건 많은데 안정적으로 되느냐. 방송, 우리 교회 방송에 쓸만한 건 뭐냐. 그 다음 시간에 하는 방법과 그 내용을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안녕.